<웃음> <웃음> 안녕하세요, 원진아입니다. <laughs> 진아예요 네, 진아씨두개 할게요. <laughs> 안녕하세요, 이진아입니다. 시간아 잠시도 안붙줄래 <laughs> <뭐야? 웃음> <멈춰줄래? 웃음> 아, 그거 해야 돼요? 안줄래 <laughs> <멈춰줄래? 웃음> <laughs> 안녕하세요, 저는 <laughs> 눈치 없는 어나 나는 나는 아 거야? 샘김입니다. <laughs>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, 저는. 정승환입니다. 너였다면, <laughs> 너였다면. <laughs> 아무튼 우리가 이게 방송이니까, 네. 기념될 만한 걸 만들면. 아 곡을 만든다든지. 맞아. 좋아 좋아 좋아. 좋아. 만들어 <laughs> 봐, <만들어봐>. 노래 만들어. 노래 <laughs> 만들어. 어. 레게야, 레게틱한 노래를 노래, 해야겠 <laughs> 뭐 어, 약간 이런 거. 뭐가뭐 아빠, 아빠, 찍, 그분, 찍, 그분, 찍, 그분, 찍, 그분, 찍, 그분, 뭐 어. 어. 그분. 네가 그러면 헤드를 네가 마음에 헤드를 만들어서 좀 되게 일단 그거니까. 소량을 이렇게 따라하기 쉽게 약간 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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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이렇게 하는 거지. 또 어디서 생각? 그건 또 어디서 맨, 어떻게 생각했어? 맨 맨. 맨. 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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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. 스스로가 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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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.

You want my come on, I wanna

अब yep.